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파트너 복부자입니다. 오늘은 외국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오는 해수온천으로 유명한 곳의 매물을 소개합니다. 이 매물의 북쪽 방향은 서부산권 복합산업 유통단지가 조성될 예정이고, 남쪽 방향으로는 에코델타시티가 조성 중이며 차후 제2에코델타시티가 조성될 곳으로 트램 강서선이 지나가는 곳입니다. 이곳은 김해와 부산의 경계 지역으로 공장 임대 수요가 많은 곳입니다. 도심지에 비해 토지 가격이 저렴한 곳으로 부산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토지 투자처입니다. 대지 면적 876제곱미터 약 265평이고 대표 건축물 건축 면적은 83.18제곱미터 약 25.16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 지목은 대입니다. 넓은 대지에 주택 3채가 소재하며 모두 실사용 중으로 리모델링하셔서 전원주택으로 사용하셔도 좋아요. 대지가 넓어 예쁜 정원을 만들어도 좋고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사생활 보호를 위해 내부는 영상으로 공개하지 못함을 양해 바랍니다. 연락 주시면 친절히 현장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님의 재산을 지켜드리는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